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무얼 해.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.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마.
오늘 호중 씨 녹음했는데 어때요?
아, 오늘 그 선배님께서 이렇게 선물해 주신 태클을걸지마 그 곡을 오늘 녹음을 했는데요. 그냥 시원하게 불렀습니다. 시원하게 부르고 곡 가사에 담긴 것처럼 뭐 앞으로의 선배님이나 제가 가는 길에 태클을 걸지마 라는 메시지를 담아서 오늘 녹음 잘 끝난 것 같고요. 곡 선물해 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.
아유, 저 영광이죠. 저는 사실 확신을 했어요. 아, 호중 씨가 이 노래를 부르면 대한민국에서 분위기적으로 합당한 그런 분위기를 자아낼 수 있는 가수다. 그래서 저는 이제 확신을 했었고, 또 역시 녹음하는 과정에서 노래를 들어보니 야, 정말 유학파다운, 예, 그런 훌륭한 성대를 가지고 있고 내공이 있구나. 오늘 하여튼 호중 씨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
네. 네, 네, 화이팅입니다.
호중 씨 화이팅입니다.